요즘, 요즘 많은 사람, 현대인들 보면 소비, 낭비에 대한 개념들이 많이 좀 사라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아끼고 뭐 잘 살고 좀 알뜰하게 살아야지 하지만 요즘에 뭐에 워라밸을 맞춰야 되고 어, 내 먹, 먹을 거 먹어야 되고 여행도 가야 되고 어, 이제 소비 개념을 넘어서 어떻게 보면 조금 낭비에 가까운 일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부동산이 올랐니 뭐가 올랐니 해서 사람들은 다 기분 좋아서 외제차도 사고 집도 사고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 낭비가 약간 좀 심하죠. 또 우리가 키우는 아이들 또한 뭔가 부족하면 잃어버렸으면 엄마 잃어버렸어요. 뭘 사, 뭐 찾을 생각을 안 하고 어떻게 해요? 다시 사주면 돼요. 다시 사주세요. 다시 사면 되죠. 라고 이야기해요. 항상 이 풍족하고 풍요로운 이 생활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 오늘도 어떤 한 여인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낭비하고 있는 여인을 발견할 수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여인은 어, 예수님께서 베다니 시몬의 집에서 계실 때 식사를 하고 있어요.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죄 많은 여인이 예수님께 와서 죄 사함을 받는 이야기고, 이것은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는 이 여인의 향유 부은 사건이에요. 그래서 그거 좀 알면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예수님의 장례를 앞두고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무려 세 번이나 내가 죽으러 간다. 나는 이제 죽을 거다. 나는 죽고 다시 부활할 거다 라고 말했지만 함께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한 제자들은 그것을 알아듣지 못했죠. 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제자들과 그 백성들은 어떻게 했나요? 예수님께서 오셨다. 우리 왕이 오셨다. 진정한 왕이다. 우리를 로마 제국에서 구원해 주실 거고, 이제 예수님이 오면 우리는 모든 죄나, 죄가 아니라 모든 이 생활에서 가난하고 병들고 힘들고 속박되어 있던 이 모든 생활에서 자유함을 얻을 것이다 라고 백성들은 생각했어요. 근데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뿐만 아니라 제자들 또한 그렇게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이 제자들 또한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예루살렘 성에 오실 때에 너무 기뻐서 환-, 환호했어요. 와, 우리 왕이 오십니다. 우리 왕이 오십니다. 정치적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실 왕이 오십니다. 라고 생각하고 기뻐했죠. 그 모습을 보면 어, 어떻게 어디서 보면 알 수 있냐면, 예수님은 자기가 분명히 죽으러 간다, 죽으러 간다고 이야기했지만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님이 뭐라고 했냐면, 예수님 왕이 되시면 저희 아들을 오른편에 좀 앉아주십시오. 한 자리 좀 주십시오. 어, 그렇게 요구했잖아요. 어, 제자들도 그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와, 이제 드디어 입성하는구나. 이제 삼 년 동안의 고난과 고생을 이제 모두 끝나고 이제 모든 것들을 보상받는 시간이 이제 오는구나. 어, 누가 예수님의 정말 오른팔이 될까? 베드로일까? 요한일까? 서로 눈치 보며 경쟁하지 않았을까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마지막 최후 만찬하실 때 제자들은 와, 이것을 기점으로 우리는 이제 세상이 성공하는 거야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 뭐예요? 죽으실 줄 아셨죠. 예수님은 본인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 분명히 그 목적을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자기가 죽어야 할 때도 알고 계셨어요. 그때가 임박했을 때 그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물론 다 알고 오셨고 세상을 구하러 오셨지만 그 마음속에 두려움과 어, 겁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랬으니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렇게 기도했죠. 하나님, 이 잔을 나에게 옮겨주십시오. 제자들에게 다 이야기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잔을 저에게 옮겨주십시오 라고 말했던 이 예수님. 그런데 그 제자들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제가, 저, 제가 한 오른, 오른팔로 제가 좀 높은 자리 차지할 수 있을까요? 이러고 있는 이 제자들을 보면서 예수님은 참 말 못하셨겠죠. 여러 답답하셨겠죠. 그런데 정말 제자들은 좀, 좀 제자들은 머리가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입성하실 때에 뭘 타고 오셨어요? 어린 나귀를 타고 오셨어요. 발이 줄줄 끌리면서 그렇게 볼품없이 입성한 이 예수님. 그럼 뭐예요? 어, 예수님은 정말 우리가 생각했던 예수님의 모습이 왕의 모습이 아닌가 봐 라고 알아차려야 되는데 그 제자들은 끝까지 자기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그렇게 예수님을 믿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향유를 왜 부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라고 되어 있어요. 요한복음에 보면 이 순전한 한 나드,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이 향유, 예, 예루살렘, 이집트 가보면 이런 향이 굉장히 많이 발달해 있어요. 음. 향유는 뭐예요? 이때 부은 향유는 장례를 위해서, 시체의 그 썩음을 방지하기 위해서 몸에 바르는 향유였어요. 그런데 그 가격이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해요. 일 데나리온이 한 사람의 하루 품삯이라고 하면 삼백 데나리온이면 일 년 거의 어떻게 보면 연봉이나 마찬가지죠. 요즘 인건비가 많이 올라서. 근데 대충 계산해보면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요즘 인건비 많이 올랐잖아요. 어, 그 정도 되는 그 가격에 되는 그 향유를 어떻게 한꺼번에 조금 조금 이렇게 바른 것도 아니고 그걸 어떻게 해요? 한 옥합을 가져서 예수님의 머리에 그냥 부어버려요. 그럼 그 향기와 그, 그 냄새가 온, 온 그 식사 자리에 진동했을 거예요. 그런데 와, 제자 중 어느 하나가 와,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정말 왕이 되시는 걸 알고 이렇게 귀한 향유를 부어드렸네요 라고 한 게 아니라 제자들이 보고 뭐 했다고요? 분개하여 이르되 여자에게 이야기해요. 무슨 의도로 이렇게 허비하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제자들이 자기 왕이신 예수님께 좋은 것들 드렸는데, 귀한 것고 비싸고 값진 것들을 드렸는데 자기가 오히려 화내는 거예요. <laughs> 이, 이 여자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 비싼 거를 무슨 의도로 이렇게 낭비하고 있어, 허비하고 있어요. 막 오히려 화를 내면서 분개하고 있다는 거예요. 말이 되지 않지 않나요? 자기 선생님께 이렇게 귀한 것들 드리고 좋은 것 드리면 어, 나도 못 드렸는데, 보통 사람이라면 그렇게 생각할 텐데 이 제자, 제자들이 오히려 더 화를 내고 있어요. 마가복음은 어떤 사람이라고 했지만 정확하게 여기서는 제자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수님을 잘 알고 가장 옆에서 잘 보고 있던 제자들이 분개하고 있대요. 왜 그랬을까요? 왜 예수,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귀한 것들을 향유를 붓는데 왜 자기네들이 분개하고 앞장서서 화를 내고 어? 여자에게 왜 허비하느냐! 사천만 원, 삼천만 원, 오천만 원 되는 이 돈을 왜 한꺼번에 여기다 버리느냐! 그리고 또 뭐라고 하냐면요, 말도 맞아요. 이것을 비싼 값에 오히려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었으면 더 좋았겠다. 율법적으로, 상식적으로, 도덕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게 윤리적으로 맞는 말이에요. 맞잖아요. 삼천만 원, 사천만 원 되는 돈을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이 나눠주면 그것도 예수님의 의도, 의도였잖아. 내 이웃을 내 몸같이 돌봐라. 어, 그렇게 말씀하셨고, 또 가난한 사람, 이웃 사람, 뭐 그 작은 소자에게 하는 것이 나에게 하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가르치셨기 때문에 제자들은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이것들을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이 나눠줬다면 더 그게 좋은 일이 아니냐라고 이야기했어요. 이 여인은 어떤 마음일까요? 헉, 내가 잘못했네. 나 뭐 한 건가? 오히려 좋은 일을 하고 어, 꾸중을 듣고, 어, 꾸중이 아니라 이거 뭐예요?
음.
완, 어, 손가락질 당하는 일, 이, 이, 일어난 거예요. 제자들은, 근데 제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충분히 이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삼 년 동안 예수님 따라다녀봤자 좋은 집에 사는 것도 아니고 좋은 것을 먹은 것도 아니고 좋은 대접 받은 것도 아니고 매일매일 먹을 양식을 구해서 돌아다녀야 되고 구해야 되고, 어, 기적을 한번 맛보긴 했지만 그 기적이 맨날 목말랐잖아요.
음.
오병이어 사건이 우와 있었지만 매일매일 그런 사건이 기적이 일어났던 것은 아니었거든요. 예수님 따라다녀봤자 좋은 건 줄 알았는데 복 받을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음. 아, 입성하니까 이제 우리 뭐 왕의 자리를 하나 얻으려나 했는데 예수님은 계속 이상한 소리 하는 거야. 난 죽으러 가노라. 가노라. 왜 죽어? 살아가지고 어, 구, 로마에서 우리 구해줘야지. 병든 자를 구해줘야지. 우리 왕이 되어야지. 어, 어, 환영받고 칭찬받고 찬사받는 그런 예수님이 되어야지만 하는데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뭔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속에서 이제 이것들이 좀 슬슬슬슬 올라왔다가 갑자기 비싼 것들을 눈앞에서 깨트리는 걸 보니까 화가 나는 거야. 그동안 참고 참고 참았는데 뭐야, 이러려고 내가 예수님을 따라다녔나, 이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기가 이야기하죠. 무슨 일도 이렇게 허비하느냐, 어, 이걸로 가난한 사람들 팔았으면 더 좋았겠다라고 이야기했어요. 한참 이런 소동이 있을 때 예수님께서 이제 입을 여시죠. 뭐라고요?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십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무슨 일을 했다고요? 좋은 일을 하여. 예수님께서는 굉장히 좋은 일을 했대요. 그럼 좋은 일이 뭘까요? 그러면 뭐가 좋은 일이에요? 예수님 이렇게 값지고 비싼 것들 들여서 위대한 분입니다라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보여준 거? 예수님 이런 가치가 있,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 삼백 데나리온 되는 향유를 부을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말해줬기 때문에, 자신을 높여줬기 때문에 좋은 일일까요? 그것 또한 아닐 거예요. 그럼 왜 예수님은 이 여자에게 좋은 일을 하였다라고 오히려 칭찬해 주시고 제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십일 절이요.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예수님 계속 자기의 죽음을 계속 예고하고 있었어요. 난 너희와 함께 있지 않아. 그리고 이 여자가 내 몸에 부은 향유를 부은 것은 그냥 부은 게 아니라 이 여자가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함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내 죽음을 위한 거야. 내 장례식을 위해서 이 여자가 미리 부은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십삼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에게 말합니다. 어? 이 복음이 전파되고 어, 이 예수의 사건이 전파되는 곳곳마다 뭐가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함께 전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알아들을 수 없는 이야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이 귀한 향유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는 거 옳은 일이야. 맞는 일이야. 내가 원하는 일이야. 선한 일이야. 좋은 일이야. 그런데 지금 그때가 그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입성하시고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시려고 장례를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물건을 팔아서 좋은 밥을 먹이든 뭘 하든 그거 좋은 일이야. 그런데 지금 그때는 그건 언제든지 할 수 있잖아. 죽으러 가는 장례에는 내가 너와 함께하지 않을 거야. 일주일만 있으면 나는 이 세상에 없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여자가 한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해주기 위함이에요. 그런데 십자가 처형을 당하면 원래 그 시체를 거두지 않는데 어떻게 하냐면 굉장한 벌을 주기 때문에 못을 박죠. 창구를 찌르죠. 신포도주까지 마시게 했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 그냥 내버려둬요. 그리고 끊기고 나서도 그냥 내리지 않아요. 그 시체를 독수리나 새들이 짐승들이 와서 먹게끔 내버려 두는 게 원래 십자가 형이래요. 자기의, 자기가 그렇게 죽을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럼 자기가 원래는 시, 원래 이 유대인들의 어, 장례는 향유도 바르고 미라처럼 하고 이렇게 하는 그 장례 절차를 본인은 못 겪을 걸 알고 계셨어요. 이 여인은 그것들을 향유를 예수님께 부었어요. 미리 예수님의 장례가 지금 치러진 거예요. 예수님께 좋은 것, 비싼 것을 드려서 좋은 일을 했, 했다는 것이 아니라 그 이때에 맞는 일을 이 여인이 했기 때문에 좋은 일이라고 한 거예요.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아무나 붓는 거 아니에요. 기름 부음 받는 사람들은 이게 기름 부음 받는 자가 뜻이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잖아요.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는 자는 딱 세 명의 신분이에요. 왕. 우리 다윗, 뭐 사울 다 기름 부었죠. 사무엘 와서 기름 부었. 제사장, 선지자죠. 그럼 예수님은 이 세 가지 신분으로 다 오셨다는 거예요. 세상의 왕으로 오셨고, 우리의 죄를 제사장으로 오셨고, 또 선지자로 이 땅에 오셨어요. 세 가지 신분으로 오셨는데 그 기름 부음을 언제 받으셨냐면 지금, 지금 이 장례 절차 가운데 이미 예수님 장례가 지금 전 시작되었다고 봐요. 장례가 절, 절차가 시작되었고 이때 기름 부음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죽으러 오신 거예요. 자기가 왕으로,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오신 것은 기름을 부음 받고 죽으러 가겠다. 이제 내가 주-, 내가 전해야 할 복음은 내가 이 세상을 구원하고 영웅처럼 슈퍼히어로처럼 구원해서 짜자잔 너네가 원하는 왕이지, 너네가 원하는 부귀영화가 있지가 아니라 내 십자가의 복음이 전해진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좋은 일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여인이 이렇게 하는 것도 정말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여러분 돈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귀한 향유를 주님께 부어줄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봐요. 아, 이 돈이면 내가 뭘 할 텐데. 아, 이 시간이면 내가 뭘 할 텐데. 아, 내가 이 재능이면 뭘 할 텐데. 굳이 교회 가서 사람들과 내 돈을 써가며 시간을 써가며 재능을 써가며 이렇게 해야 될까? 이건 낭비 아닌가? 허비 아닌가? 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여인이 허비가 아니라 뭐예요? 좋은 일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때에 맞는 좋은일, 감사와 감격으로 자기의 모든 것을 드려도 아깝지 않은 이 여인의 기름 부음이 본인의 장래를 준비하고 좋은 일이라고 오늘 말씀하시면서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인이 행한 일도 함께 증거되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럼 여인이 행한 일은 뭐예요? 다시 한번 또 생각해봐. 아, 여인이 한 거 잘했지. 비싼 거 드렸지. 또 이렇게 남거든요. 우리는 여인이 행한 것은 때에 맞게끔 자기를 드린 거예요. 때에 맞게끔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아, 내가 조금만 더 돈 벌면요. 그때 헌금하죠. 아, 내가 조금만 더 시간 있으면 그때 봉사하죠. 아, 내가 조금만 더 여유 있으면 그때 할게요. 그러면 그때는 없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항상 함께 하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한다. 우리가 지금 하지 못하면 나중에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좋은 것은, 그럼 각자에게 하나님께 주, 주, 드려야 할 좋은 것은 뭘까요? 주님을 위해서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게 뭘까요? 때에 맞게 드릴 수 있는 게 뭘까요? 좀, 음, 고민을 안고 갔으면 좋겠어요. 사순절 기간이 시작되었고 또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 이, 거기서 앉아있고 예배를 드리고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쓰는 시간과 물질과 재능과 마음과 관계와 모든 것들 가운데 여인은 자기가 정말 좋은 일을 했다고 생각하고 좋은 것을 예수님께 드렸어요. 물론 본인의 의도가 본인의 그 이 모든 퍼즐에서 본인은 몰랐을 거예요. 여인은. 예수님의 장래를 몰랐을 거예요. 그냥 드리고 싶어서 그냥 식사 중에 막 들어가가지고 했어요. 그 마음에 왔기 때문에 실천했어요. 그러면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 우리가 주님께 할 수 있는 좋은일, 일은 뭘까? 어떤 사람에게는 정말 자기의 재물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 돕는 거, 맞아요. 그거 좋은 일이에요. 어떤 사람에게는 음, 시간을 들여서 교회에서 봉사하는 거 좋은 일이에요. 가난한 사람들 구제하고 어, 복음을 전하는 거 정말 좋은 일이에요. 천국에서는, 그러면 교회에서는 보면 예배도 드리고 교제도 하고 식사도 하고 뭐 성경 공부도 하고 여러 가지 하잖아요. 물론 천국에서도 예배 드리고 교제도 하고 뭐 친목하고 이렇게 어, 말씀 교제 나누면서 뭐 기도하고 하겠죠. 그런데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하는 일 중에 천국에서는 하지 않는 것들이 있대요.
뭘까요?
복음.
네, 복음 증거예요. 천국에서 복음 증거가 필요 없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지상 명령을 하셨을 때에 마지막으로 부활하시고 나서 뭐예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베풀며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정말 복음 전함. <laughs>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조금 더 어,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쉽지 않죠. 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거 쉽지 않고 전하는 거 쉽지 않고 더욱이나 전도지 들고 밖에 나가는 건 더, 더더욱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이 땅에 머물러 있으면서 해야 할 일은 그거라는 거예요. 그거. 전하는 거. 그러면서도 십삼 절에 말씀하시잖아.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거. 복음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예수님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자가 행한 일, 이 여자를 증, 증거하라는 거 아니, 아니라 이 여자가 행한 일을 같이 증거하라고, 같이 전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리는 것, 하나님께 때에 맞게 드리는 것, 하나님께 우리 마음에 좋은 것들을 드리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로 여겨주시고 우리를 우리에게 또 좋은 일을 했, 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설교 제목은 좋은 일이에요. 좋은 일. 좋은 일. 좋은 일이 뭘까? 아, 나에게 좋은 일은 월급을 좀 많이 받는 거야. <laughs> 아, 나에게 좋은 일은 우리 자녀들이 좀 더 건강하고 똑똑하게 뭐 좋은 대학 가는 거야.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나에게 좋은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보실 때 좋은 일이 뭘까? 근데 그 좋은 일은 제자들이 생각했던 그 일과 예수님이 봤던 그 관점이 달랐듯이 마찬가지예요. 세상에 보이는 것, 세상의 가치관, 우리가 보는 것으로 좋은 일 찾으려면 하나님의 관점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힘들죠. 내 것들, 세상의 가치관들, 보이는 것들을 다 내려놓기가 여전히 힘들어요. 저도 아직도 안 돼요. <laughs> 그러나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인정하는 이 좋은 일, 그게 무엇인지 고민하면서 그 일들을 선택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음, 이천이십삼 년 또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매해마다 시작되는 절기와 또 여러 가지 예배 가운데, 어, 우리 생활이, 우리 신앙생활이 또, 음, 그렇게 젖어가는 신앙생활이 되지 않도록 우리에게 하나님, 어, 말씀하여 주시고 살아 역사하여 주셔서, 어, 정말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와 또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인지 고민하며 살아가는 또 보내는 사순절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순절 첫 번째 말씀으로 좋은 일에 대한 말씀을 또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좋은 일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과 지혜와, 어, 분별력들을 하나님 주셔서, 음, 이 땅을 믿음으로 어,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음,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신 이 복음 전함의 사명들, 하나님 부담스럽고 힘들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 말씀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자, 차근차근, 어, 우리 이웃부터 우리 주변 사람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음 전하는 일에 우리 입술 열어주시고 우리 삶을 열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을 전하고 우리가 또 조-, 좋은 일을 함께 증거하며 나타내는 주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모든 영광 정말 주님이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이 땅이 온 세계가 복음으로 뒤덮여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하루속히 올 수 있도록 기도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음. 어, 내게 있는 향유갑으로 한번.